사람이다. 누구예요? 앉아. 점프.
들어.
점프. 어?
누구한테 말하는지 알아야
우리 팀인데? 뭐야, 점프하네? 뭐야?
컹인가?
컹이 아이가?
점프, 점프. 어? <laughs> 우리 팀이다.
컹이, 컹이.
아,
폭발물 안 배우신 분.
예?
폭발물, 폭발물.
저 안 배웠어요.
어디세요? 어? 타피오카다.
예?
어?
이거
타피오카라고?
어, 진짜네.
따꾸님이 누구야? 저기네.
타피오카에 와 있다고 여기 이 서버에?
형, 이거 배우세요.
어.
타피오카가 왜?
몰라, 우리 친구 따라왔나봐. S, L.
깡통이 없어.
네, 별로 없네요.
아니 뭐 타피오카도 그 서버 지금 재미없을 텐데.
아, 그럼 나무 캐요. 나무, 나무.
엄마 아빠가 너무 무서워요.
저는 내일 일찍 들어와서 파밍할게요.
네.
갈라고?
네. 여보세요? 아, 잘 안 들려요.
지분
수고하세요. <laughs>
드려야 할 거 아니에요, 지분.
아, 엄마가 뭐라 하는데 어떡합니까? 그럼 저는.
아, 저 빨리 이불 컴퓨터 덮으랬잖아, 이불을 했다고, 이불로.
뭐, 화약이라도 만들 수 있습니다.
너무하시네.
수고하세요. 내일 아침 일찍 와서 혼자 한 나무 1,000개만.
4만 개.
여보세요?
<laughs>
<laughs>
아, 너무 적나? 5만 개.
5만, 어른이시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죄송합니다.
콜!
아, 수고하세요.
가세요.
내일 봬요.
네.
저 침낭 뭐야, 철방님 들어가요?
네. 제가 침낭 깔아드릴게요, 딱군님.
끄지세요.
누구지?
근데 우리 침낭 원래 깔려있던 자리를 또 잊어버렸어.
나도. 아, 저기 그거 있다. 말 있다, 말.
이거 난데.
원래 침낭 깔린 자리가 어디지?
누구지? 아, 나 위치를 모르겠어.
미치겠네. 같은 자리만 지금 뺑뺑이 한 10번 도는 것 같아.
<laughs> 진짜 어디지?
아니 침낭을 몇 개 깔아놔. 그러면 깔아놓으면 되잖아. 침낭 깔아놓고 자꾸 왔다 갔다 해요.
아, 어딘지 알겠는데, 딱 보니까.
난 모르겠는데.
뭐 보이는데요?
와, 바위 진짜.
네?
뭐 보이냐고요?
뭐 보이냐고요? 여기 집이랑 나무랑 돌이요.
<laughs>
<laughs> 완벽하다.
난 너밖에 안 보이는데.
아, 어디지?
<laughs>
아, 갑자기 막 잠이 올라 그래.
아, 어디냐? 어디냐고. 아, 여기 막 말만 겁나 많네, 진짜.
아, 어떻게, 집도 몰라요.
일단 딱군님 깔았어요.
집도 못 찾아와요.
네.
좀 환장하네.
저 원래 길치예요.
와,
정말 너무했다.
와, 내가 방금 전에 순간 이상하면 막 분위기가 <laughs>
<laughs> 길치인데 뭐 어떡하라고.
와,
말 잡을까?
말 잡으면 뭐해? 집을 모르는데. 집이 어디지?
죽어서 다시 태어나서 <clears throat> 그 <laughs>
안 돼. 들고 있는 게 아까워요.
다시 태어났어. <laughs>
<laughs> 침낭으로 와요, 침낭으로.
아, 집이 아까워. 여긴 또 철문이네. 깨알같이.
자, 그럼 이쪽은 그거고, 방사능이고.
방사능 바로 앞에 있잖아요. 집이.
화면 공유 꺼봐. 내 거 해줄게.
어.
방사능 갔다 와야지.
Hey friend. Hi.
아, 여기가 우리 집 근처긴 한데.
Hi friend.
화면 공유해봐라.
했다. 가마 올려야겠다. 여기 우리 집 근처잖아. 저 분들 있었다고. 집이 집 같지가 않으니까 못 찾는 거 아니야. 아까도 내가 저걸 봤단 말이지. 어디지?
여기 방사능,
방사능이 어딘지도 몰라.
여기 방사능 있잖아.
여기가 어디?
이 방사능, 홍콩에 있는 방사능 똑같은 거 아니에요?
그런 것 같아요.
졸라 큰데?
응.
그쵸, 크죠.
예.
그쵸,
돌도 많고, 여기 괜찮네.
여기 보면은
사막이랑 숲 가운데라서.
괜찮죠.
어.
네, 돌도 많고, 나무도 많고, 방사능도 있으면 딱 개꿀이네.
근데 막 총 쏴대.
이미 자리 잡은 애들이 있겠죠.
지금 이제
졸라.
총 엄청 쏴대 버리는데.
빨리 총을 여기는 자리 잡은 데 있어요. 벌써 지금 저기 큰 데 있어요, 있기는. 근데 이런 데 있어야 빨리 크지.
근데 방사능 생긴 것도 홍콩이랑 똑같이 생겼어. 담장까지.
그래서 난 집을 모르겠다.
아, 왜 화면 공유 안 보이지?
안 보여?
응, 계속 로딩 중인데.
그래? 화면 공유.
홍콩이랑 똑같아요, 이거. 안에까지 다 똑같다.
보이나? 창으로 바꿔줬는데 지금.
맵은 다른데 이건 똑같네.
아, 저 집도 아까 그건데.
누구 방사능 소리 들린다.
방사능 누가 다 털어갔어, 씨.
곡괭이다, 싸 게이득.
이거 누구지, 이거?
화면 공유 다시 해봐봐.
다시 했는데.
또 다시 해봐봐.
나 방사능 안에서 돌멩이로 싸우고 있어요. 어떤 새끼랑. 잡았다. 아, 씹거지네, 아.
무슨 파이터예요? 네, 싸우기만 해.
아, 방사능 이 새끼가 다 털어간가 싶어가지고, 씨발, 나 돌멩이로 두드려 팼는데, 1020개. 개손해.
아, 깡통 계속 깨고 있는데 쓸만한 게 이렇게 안 나오네.
진짜. 안 보이나, 화면 공유.
아까 그거 헬멧이랑
응.
왜 안 보이지?
C4가 최고였네.
그거 배웠어요? 꽝님 줬어요?
네, 깡님이 그거 헬멧이랑 C4 배웠어요. 아, 총만 있으면 되는데.
총알도.
아, 맞네. 총알도 있어야 되네.
너 총알은 잘 나오는데 어쩜
지금 몇 시예요? 몇 시 몇 분이에요 지금? 시간 좀 봐줘.
1시 8분, 1시 8분.
좀만 더 가야 되겠다. 내가 또 깡통 오는 좋은데.
에카 뭐 가진 거 맞나?
아니, 그냥 나무 조금이랑 창이랑.
맞나? 그럼 그냥 줄까?
여기 등대 있네?
집 근처인데 못 찾으니까 짜증난다.
그 방사능 지역도로 놔봐봐, 그러면.
방사능 지역이 어딘지 몰라.
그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F1 눌러서 킬 누르면 돼요.
방사능 지역을 모른다니까요.
그러니까 F1 눌러서 킬 누르면 돼요. 킬.
그게 왜 방사능 지역이 나와?
그럼 방사능 지역이 나와요.
예.
<laughs>
진짜 바보라네.
아, 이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빨리 죽어요 그냥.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.
아니, 집을 모르니까.
그러니까 F1 눌러서 킬 누르면 돼. <laughs>
누구야? 쏘지 마요. 여기 누구지? 아, 누구야? 누가 나 활로 죽였어, 집 근처에서.
우린 아닐걸?
몰라.
그치, 우린 아니지.
근데 이건 멀리서 왜 아이디가 안 보여? 가까이 와야만 보여?
응.
좀 그렇다. 아, 내 거 나무 좀 많았는데. 짜증난다.
상자를 빨리 만들었어야지, 상자를.
아, 만드세요, 와서.
나무가 없어요.
막 캐세요, 그러면.
아, 나는 안 그랬는데, 처음 할 때는 나무 갖다 주면 잘 갖다 줘.
전 처음이 아니잖아요. 아, 저긴가? 아, 저긴가 보다. 집 터 있네?
진정 무엇이란 말.
방사능 지역 보이나?
저긴 것 같은데? 무슨 터처럼 돼 있는 거. 꽤 크게, 그치?
나 빨리 홍콩으로 가고 싶어.
홍콩으로 가봤자 털렸다면서요.
아, 뭐 해야 되지?
횃불 들어봐, 횃불 들어봐봐.
나?
응.
종필님,
어, 햇불 들었는데, 뭐야, 안 켜지네.
왜?
피파 한 판 뜰래요?
해봐.
방사능 지역으로.
그럴까요?
나 햇불 들고 다니고 있어.
뭐가 뭔지 모르겠어요, 여기.
뭘 뜬다고?
피파.
여기는 랜덤으로 또 아니면
횃불 보인다. 횃불 보인다.
횃불 나.
나.
나도 횃불.
여기 그거야? 방사능 혹시 나오는 거 랜덤이야? 아니면은 나오는 지역 따로 있어?
아, 여기 있다, 있다.
이거 줘요, 이거 줘.
어, 따꾸님? 에카, 니 어딘데?
나 지금 집안에서 혹시 뭐 있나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.
집안? 아, 그 방사능.
방사능안.
보인다, 횃불 보인다. 방사능 안에 횃불.
이 방사능 맞아 죽을 텐데.
여긴 침당인데?
방금
방사능 안 그래도 110 넘었어. 그냥 죽고 계속 살아나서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닌가?
횃불 보였는데 이 안에.
일단 집을 짓자.
집을 짓자고?
응. 요 앞에다가.
집 터를 정해야 될 거 아니야, 어쨌든.
집도 이게.
여기 하면 될 것 같은데요.
어. 이게 넓고 좋네.
여기 돌도 많고 딱이네.
그래, 그럼.
넓고 좋네. 죽이네.
근데 어그로 존나 심할 것 같아요.
<laughs>
여기 돌도 많고. 종편이 피파 한 판 뜨고 올래요?
네, 그러죠.
야, 그럼 끄면 되겠다, 러스트.
러스트 꺼야지.
내가 혼자 하는 건가? 형님이랑.
나도 있어.
좀만 기다려요.
랜덤 재스폰 해야겠다.
금방 한 두세 판만 하고 올게요.
응? 아니,
동순이 나 피파 켜요?
네.
아니면 애들 부를까?
음.
집 만들 때까지 애들한테 좀 해라 이러면 되잖아. 어, 뭐야? 이거 곰인가?
비가 온다.
게임 스타트.
닉네임 스카이프에 적어주세요.
깜짝이야.
예.
돌도끼랑 돌곡괭이랑
동상 걸리겠네.
적었어요, 아이디.
예. 진짜 할게요.
뭐야, 나 패치 왜 또 받지?
망치랑
저번에 해놨는데.
패치 또 했어요.
씨발, 피파 맨날 허구한 날 패치만 해, 이 새끼들.
중이랑.
재미없던데 피파.
못해서.
잘함.
집이나 만들어요.
잘함?
피파하지 말고. 집 만들고 피파해요.
난 다 잘함.
하고 잘 건데.
다 잘하는 거 난데.
밤에도 잘하고.
나도.
더러워. 역시 따꾸님이 제일 더러워.
뭐야. 어디 막 묻히고 다녀요, 더러운 거를.
아, 왜 이렇게 안 죽어?
<laughs> 남한테.
<laughs>
로얄님 혼자 간직해요.
깡님도 더러워.
묻히고 다녀, 다른 사람. 물귀신이야, 물귀신. 나만 더러울 수 없다, 이런 거지.
여기도 먼데.
가늠하지 말라가 닉네임
예, 예. 핸드폰, 아니요, 지금 패치 좀.
들어와 있나요?
잠시만요, 핸드폰 좀 가져올게요.
죽어가고 있어.
이거 설마 추워가지고 옆에 성에처럼 낀 건가? 동상? 아, 소름 끼쳐.
아, 동상. 어,
아, 씨발 죽겠다 이거.
젖음에 밤 돼서 그래.
죽겠다.
젖음이 99%라 그런가 봐.
응.
아니 뭐 이 서버가 비가 안 멈춰?
피가 생각보다 많이 다네.
아니, 서버 비가 안 멈춰.
그러니까.
아 죽었다 씨발. 아템 존나 많은데 다 죽었어. BOB가 뭐지?
여기요?
이번에 침낭에다 BOB를 바꿔놨는데.
와, 피파 1,000만 원 줬어. 들어가자마자.
에? 왜요?
1,000만 원 EP 줬는데.
와, 씨발 개 좋겠다. 나도 좀.
이거 바로 뒤지겠는데?
뭐가?
집 안 만들면. 동상의 젖음이니까 마이너스 10도까지 떨어졌다, 동상.
나도.
아싸.
그냥 집에 있는 거, 앞에 있는 거 돌, 목재나 캐고 있어 볼까?
어, 응.
별로 선수 사야지.
근데 집 완전 파운데이션 하나 일단 깔아놔야 될 것 같은데.
파운데이션?
비행기다, 비행기.
아니 이거 피, 아니 이거 피 말도 안 되게 빨리 까지는데 이거?
뭐야. 나무 사라지네. 계속 캘 수 있는 건 아니네.
응.
좀 비가 안 멈춰. 이 더러운 더러운 게임.
피가 너무 딸린다.
3, 2, 1.
이거 캠파 키면은 좀 더워지나.
어,
캠파라도 킬까? 근데 너무 위치가 노출되지 않는 건가?
나 지금 켰다. 캠파 켰다, 나 지금. 침낭 앞에다가.
침낭 앞에다가? 여기가 우리 침낭인데.
송필님 저 들어왔어요.
네.
아니 씨발 이거 족같은 서버 씨발. 저 좀 캠프 안 키면 죽네 이거.
왜 받았는데 왜 안 뜨지? 친구창에?
아, 제작하는 거 시간 진짜 오래 걸린다.
송필 로그아웃 돼 있어요?
응.
잠깐만요. 피파 튕겨가지고.
우리 집에서 누군가 절로 달려가는데.
나요, 나.
아, 춥다. 추워서
캠프파이어 키어 앞에 있잖아요, 저기.
야꾸님,
켰어요.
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
나 피가 7밖에 없는데. 아이고.
캠퍼 끄면 너무 금방 또 빨리 추운데. 뭐야, 이런. 오빠.
응. 님 집 어디 있는데?
나 지금 침낭 앞에.
네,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다.
뭐 돌 아래 있는데.
혹시 불빛 안 보이나? 근처에?
근처에.
응.
가볼까, 여기? 이상한 애 왔는데. 아, 이건 딴, 우리 그쪽 그 사람인데. 아, 뭐 깔았다. 파운데이션 까네.
응? 게임에 해킹 툴이 발견되었다는데요?
에?
저도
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?
안 막혀서 그런가?
조준, 조준점. 아우, 감마.
키면 안 돼요. 어, 저기 누가 모달불 들고 온다.
그거 떠가지고 재부팅 했어요. 재부팅 해야 돼요. 다시 들어가면.
Yes네.
예스, 누구?
S 형님.
이쪽으로 오면 될 것 같은데. 내가 여기다가 내가 나무 넣어놨거든, 지금. 아까 캠퍼에.
얼어 죽겠어, 얼어 죽겠어.
재부팅 안 해도 되는데요? 프로세스 종료시키면 되는데.
이거 침낭 이제 못 받아?
침낭?
옛날처럼? 음.
응,
받을 수 있어요. 해주면 돼, 깔아주면 돼요.
아니, 이게 아니고 다시 주워서 못하는.
응.
아, 안 돼요.
아, 왜 안 들어가죠, 집으로? 못 올라가. 점프해야 돼. 여기다가 나무 넣어놔야겠다. 나 P1인데.
죽어서 맨 마지막에 깐 침낭으로 와봐봐.
어, 나 지금 여기 집 새로 만드는 데 있는데?
집 새로 만들고 있나, 누가?
여기, 그 침낭 있던 데 앞에.
제가 지금 만들었.
아,
그냥 2로 만들었어요. 2로 그냥. 추운 것 같아.
그치?
누구 활 들고 오는데?
우리 아닌데.
아씨, 망했다.
저도 아님. 아, 아까 우리 죽였던 애들이다.
한 명?
2명.
두 명?
응. 나 필인데. 깨졌어.
온다.
엄마!
창 누구야, 창?
우리 아니에요, 다.
진짜 필이었어서. 이렇게 했는데.
에이, 새끼들.
쟤넨가 보다.
부활하지 마, 지금 부활하면 안 돼요.
형님?
아, 죽었다. 아, 씨발.
지금 부활하지 마세요.
초대줘요.
형님.
랜덤 위치에서 받아야지.
지지, 지지. 아, 닉네임이 지지야.
아까 그거다. 아까 거기다. 등대 쪽에서 살았다.
아, 다 뺏겼어, 씨.
뭐 있었어요?
공필님,
야, 이 씨발 새끼야.
네.
공필님 초대줘요.
네.
야, 살려, 이 새끼야.
야이 씨발 새끼야.
야.
씨발 새끼야.
야, 이 씨발 새끼야, 살려.
로얄님 욕할 때 딱 씨발 새끼야. 개새끼야.
야, 이 씨발 새끼야, 살려, 빨리. Sorry, I'm sorry.
에카야.
응.
Friend, we are friend, we are friend.
내 방금 침낭 줬거든?
응.
죽어가지고 일로 와봐봐.
Sorry, sorry.
응.
<laughs>
Sorry, friend. Oh, friend.
뭐
씨발 새끼야.
아, Kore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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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orea.
살려. 살리라고.
일어났어.
응.
응. 나도 그거 좀 만들어줘봐.
아, 피파 이상해.
뭐, 도끼? 자, 일단, 돌 좀 캐와봐봐.
빠르게 집 짓자.
돌 좀 나무 캐고 있을게.
돌캐라고?
여기 구석에 숨가갖고 집 지을까, 대충.
그래, 일단 터 하나는 잡자. 빠르게.
여기 짓자, 그냥.
돌 어디 쪽에 있노? 이런 거 캔다고 돌 안 나오잖아.
응, 반대쪽, 반대쪽. 일로, 일로, 일로 가면 된다, 일로.
내가 온 반대쪽?
응.
여기도 집들 좀 많은데?
아, 침낭 다 부시나 보다.
건설 초반들.
아싸, 죽였다.
여기가 아까 우리 거기 있는 거기잖아. 저쪽 옆으로 나가면 애들 있을 텐데 지금.
저 죽였어, 걔네 둘 다.
진짜요?
네.
오.
말이나 잡을까? 돌은 안 보인다.
도로 다 뺏었어요.
와우.
문 열쇠 좀 만들어야겠어요.
씨발, 이렇게 하네.
아니 열쇠 못 만들지 지금.
아, 열쇠 기본 주던데?
에?
그거 철이 있어야 만들 수 있잖아요, 철이.
나 대마 뽑았어.
아, 철 있어야 돼.
음.
나무는 없고, 아니 돌은 없고.
어,
나 지금 템 존나 많은데 걔네들 뺏어갖고 지금.
다시 곧 부활해요. 100초 있다가.
돌이 아예 없다.
그쪽이 없나?
응. 오빠 나다.
우리, 그 저쪽 집은 어디 있는데?
땅이네. 아, 땅이 아니다. 저쪽 근데 저기 털렸으니까 굳이 안 가도 되잖아.
지금.
나무나 캐야겠다.
로얄님 다 뺏었다는데?
아, 나 또 죽었다 씨. 근데 쟤도 죽고 나도 죽었어. 둘 다.
그래요?
아, 한 명만 오면 되는데 빨리. 아 씨.
나 지금 100초 남았는데. 미친.
에카야, 저쪽 위치가 어디지?
저기 돌 사이 있는데.
가보자, 가보자.
빨리 가봐요, 빨리요.
가보자, 가보자.
알았어.
쟤도 창 먹어, 나도 창 먹었어. 둘이 옵션 했어.
나도 창 없는디.
상관없이, 아이템만 챙겨, 아이템만.
여기 있어, 여기.
여기서 멀지 않아 거기까지? 아닌가? 뭐야. 총소리인 줄
어, 총소리, 총쏜 것 같다.
총소리 들렸는데.
응.
또 죽는다, 누가.
이쪽으로 안 가는 게 저쪽인가?
제가 죽였어.
일어났어?
아이템 존나 많. 여기 빨리 빨리 이쪽 와 들어와봐요. 창 존나 많아 이 집으로. 창 존나 많아 지금.
아, 킬 해가지고 갈까 우리?
어, 나는 저기 침낭 깔려있지 싶다. 니 가봐봐.
나 가볼게.
나도 키리하고 가봐야겠다. 잠깐만. 템을 집어넣어놓고.
상자에다, 상자를 넣고 하지.
나 그냥 죽었어. 아, 됐어. 또 만들면 되지 뭐.
아니, 그게 아니라, 그 아이템이.
우리 저 도끼밖에 없었는데?
아, 자꾸.
깡님 하나 더 드렸어요 침낭.
오케이.
30초. 아, 길다, 길어.
이 쟤네들 집 근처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.
인 것 같아요.
뭐야, 누가 나 살렸어? 왜 안 죽었어?
킬 두 번, 두 번.
두 번 했는데 또 바로 또 쓰면 되나?
됐다.
깡님 여기 안에 와봐요.
예.
여기 시체 봐봐 시체.
<clears throat> 나도 있어요, 나도.
오케이.
나도 가요.
나 일어났어. 여기 창 들고 옷 입은 애 있는데?
나도 일어났어요.
저.
아, yes인데?
예.
응.
나도 일어났어.
이거 창 여기 하나. 창 다 들어요. 하나 더. 한 사람 더. 이거 창 받아요.
예, 주세요.
S. <laughs> 제가 2대1 이겼어요.
깡인데.
쟤네들 집 존나 가깝다, 여기서. 베이스 적어놨네. 지도 보니까.
아, 그래요?
응. 저쪽에 있어요.
가볼까요? 심심풀이로?
아니, 총 있어.
총 없어요.
아니야, 이제 안 갖고 온 것 뿐이지 총 있다니까.
근데 이거 이 집 금방 부셔지던데 아까 보니까.
금방 부셔져.
지금 이 집은 그냥 지금 해놓은 게 없으니까.
오빠, 오빠 여기서 아까 우리 거기까지 빨리 가지나?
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.
아까 거기까지? 어.
거기 어딘데? 여기 있는 템 글로 옮겨가고 거기 일단 숨어서 그거 하자.
그게 낫지 싶은데.
그게 낫겠지.
음.
가죠.
여기 있는 템 일단 옮겨서 빨리 가자. 그렇지.
옮길 것도 뭐 딱히 없어.
그래.
어? 어딨지? 방사능, 큰 방사능 지역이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?
여기. 여기 뒤쪽으로. 여기.
아,
여기 저 앞에.
아, 저쪽으로 가야 된다. 갈까요? 제가 앞장설까요?
저기, 님 그거 없지요? 깡님, 활.
예.
이거 받아봐요, 활.
화살이 없어요. 활은 있는데.
화살 드릴게요. 13발. 잠깐만요.
저기 뛰어가는 저 행님은 누구예요? 두 명? 뒤에 두 명 누구예요, 저거?
응?
저쪽 집으로 가는 거 누구지?
총 들고 간다, 총 들고 간다.
제. 총 있어?
예, 예. 가지마, 가지마, 총 들고 가네.
너 도망갔다.
아, 무장이다, 무장이다, 무장이다.
무장 있다, 거기 무장이라 큰 집이 살아.
히히히.
저기 언덕 위에도 있다.
한 마리만 잡으면, 한 마리만 잡으면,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.
됐어? 오빠 집 가자.
저 한 번 뛰어온다. 누가?
어, 총 쏜다.
어!
어어, 뛰어, 뛰어, 뛰어.
시작. 글로 가자.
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.
총이라.
이렇게 가까이 와야지 잡을 수 있다.
응.
그냥 못 잡는다.
활 사거리가 더 길지 않아? 아닌가 이제?
아, 근데 <laughs> 총 한 방 맞으면 죽으니까.
Yo, don't worry, these guys can't shoot for shit.
어, 외국인이다.
철박입니다. 네. 엄마랑 이랬다.
Yeah, neither can you, bro.
총 쏜다, 어디서?
아까 거기서요. 가자, 우린.
우린 갈게 가자.
어, 가자.
어디에요, 깡님? 깡님 뒤에 저 여신 누가?
예, 몰라요.
나.
어디야?
총 쏜다, 거기.
일로, 일로.
거기서 계속 총 쏘는 거예요. 아까 걔네들이.
다가온 것 같은데?
무시하면 되지.
예, 가까워요?
졌어.
응. 우리 안 따라오던데.
존필님은 뭐예요?
졌어. <laughs>
피파.
졌어요? 아, 고추 떼야 되겠네.
못 이기지.
개고수인데 내가.
이거 에카 시체 같은데.
아, 그럼 먹어.
맞네.
여기 템 있어.
나무 들었네.
다 먹었어 벌써?
응.
빠르고.
저 뒤 늦게 따라온 사람, 저 사람 누구야?
행님 같은데.
점프 형님이에요?
네.
이거 깔아.
이게 파운데이션 깔다 보면.
아, 뭐야!
<laughs> 형님.
아이템 있다고! 이씨!
그럼
아니, 위협 줄라 그랬는데 헤드 맞고 죽어버렸어. 형님, 제가 저기다 침낭 깔아드릴게요. 저기 이동.
됐다고.
빈정 상했다. 삐졌다.
<laughs> 아니, 저기 이동해서 침낭 깔아드릴게요. 이동해서. 그게 더 편하지. 어디야? 어디로 왔어요?
에? 아, 이거 가깝구만, 거기하고. 보니까.
아, 여긴가? 여긴가?
예.
응.
기둥 세워놓은데?
가깝구만.
나무 캘게.
깡님 나무 몇 개 드릴게요. 600개랑. 아,
일단 나무로 업그레이드 했다.
됐다. 돌 조금. 돌을 좀 캐와야 되겠네.
예.
돌 캐오세요.
돌, 저 곡괭이 있으니까.
캐오세요.
아, 이거 일반 곡괭이 하나 두고 받아요. 깡님 받아요, 깡님. 여기 이거. 아, 걔네들 다 뺏었어.